혁신설계의 패밀리카 기아 베스타 탄생. 디스크 브레이크의 안전성 베스타. 보다 넓고 안락한 베스타. 더욱 강력하고 경제적인 로나 엔진 베스타. 이제 당신의 꿈을 싣겠습니다. 기아산업 신제품입니다. 기아 베스타.
봉고끼리 만나 차창을 쓰고 언제나 어디서나 봉고 봉고 편안하고 신나는 우리의 봉고 달려요 만나요 봉고끼리 만나면 인사해요.
기아산업 봉고.
드러내지 않아도 빛나는 것이 있다. 무쏘. 귀하의 명예가 달라집니다. 무쏘. 쌍용 자동차.
이십여 년 동안 대형 차량만을 전문으로 만들어온 아시아 자동차. 아시아 자동차 콤비. 안락한 승차감, 세련된 도시 감각, 넓은 시야, 다양한 용도의 콤비로 경쾌한 승차감을 즐기십시오. 세계를 향해 도약하는 아시아 자동차.
그레이스, 멋지죠? 스타일도 한결 세련되고
어머?
느낌도 편안하죠?
탐나지 않으세요?
승용차 감각의 소형 버스 그레이스.
포터! 포터, 오늘 어때?
거뜬합니다.
오늘은 좀 짐이 많은데?
문제없어요. 포터 아닙니까? 포터.
언덕길 괜찮겠어?
이 정도야 평지죠.
포터, 정말 괜찮은 트럭입니다.
현대 자동차.
승용차 담당이 왜 포토를 개발했냐고요? 짐을 실는다 해도 운전은 사람이 하기 때문이죠. 사람 편한 트럭이 앞서가는 트럭입니다.
사람을 먼저 생각하는 포터.
트럭의 강자는 누구인가? 고성능, 고수익 현대 트럭. 앞선 기술력을 고성능으로 이어간다. 현대 트럭.